전 세계의 차 산업과 문화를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 국제차문화대전이 서울에서 개막되는 등 다양한 차문화 행사들이 올여름에 잇따라 마련됩니다. 스님들의 수행에 도움을 주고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예방에도 효과적인 우리 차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전경윤 기자입니다.
국내외의 다양한 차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우리 전통차를 비롯해 발효차와 홍차, 다양한 재료가 어우러진 블렌딩티 등 세계 각국의 명품차와 수준 높은 차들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차 생산 판매업체들의 부스에는 차와 관련한 다양한 상품들이 선보였고 차에 대한 갖가지 정보들도 만날 수 있습니다. 국내외 차 관련 업체와 차 전문가들이 함께하는 제십팔 회 국제차문화대전이 서울 코엑스에서 개막됐습니다. 코로나십구로 행사가 한 차례 연기되는 등 어려움도 겪었지만 올해도 차와 관련한 다양한 상품과 문화, 산업이 어우러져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선사했습니다. 국제차문화대전은 일요일인 내일까지 계속돼 다례와 선차 시연, 특별 강연을 통해 고유한 전통문화이자 수행의 방편으로 꼽히는 차문화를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녹차도 한번 맛을 보시면서 차의 문화나 그다음에 차에 관한 모든 것들을 한번 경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행사는 이와 함께 우리 차문화의 우수성을 알리고 불교의 수행정신이 깃든 다도의 가치를 되새기는 자리가 됐습니다.
아, 지금 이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예, 어려운 이런 시기에 뭐 몸과 마음을 갖다 건강하게 해주는 이 차가 특히 우리 저희 하동 녹차가 크게 도움이라, 도움이 되리라 생각을 하고 또 많이 가까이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차문화를 알리는 행사는 다음 달에도 이어집니다. 우리 차의 대중화를 이끌어온 명원문화재단은 오는 팔월 육일부터 나흘간 서울 코엑스에서 세계차 시음회와 차문화 특강을 만날 수 있는 이천이십 명원 세계차 박람회를 개최합니다. 올해 행사는 우리 차의 선구자로 평가받는 명원 김미희 선생의 탄신 백 주년을 기념하는 사진전과 학술대회도 열려 우리 차문화의 역사를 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될 전망입니다. 일상 속의 차 한 잔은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이고 심리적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도움이 돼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예방에도 효과가 있다고 전문가들은 입을 모읍니다. 코로나십구로 건강과 웰빙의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는 이때 불교 문화를 기반으로 발전해온 우리 차 문화에 대한 관심도 더욱 커질 전망입니다. BBS 뉴스 정경민입니다.